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금손입니다. 자, 오늘은 에이비엘바이오 종목 가지고 왔고요. 지금 제약바이오 쪽 좀 대체적으로 많이 좀 조정이 나오곤 있는데, 그래도 좀 개별적으로 이슈가 있거나 좀 호재가 있는 종목들은 아직까지도 잘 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는요, 제가 볼 때 조금 오늘 마감만 잘 된다라고 하면 좀 큰 상승 나올 수 있을 만한 이런 것들 좀 찾았거든요. 그래서 이슈라든지 그다음 차트 분석을 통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는 내용을 찾아가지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아마 신규 분들도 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올 것 같고요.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은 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불타기나 이런 물타기 자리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이랑 그 다음에 좋아요만 눌러 주시고요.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뭐 누누이 얘기하지만 지금은 지수를 추종하는 이런 종목들은 굳이 안 건드려주셔도 되고, 지금 개별 이슈라든지 그 다음에 뭐 비만 치료제, 그 다음에 이런 제약바이오, 그리고 뭐 2차전지 지금 테마가 잡힌 것들이 있거든요. 그거 위주로 하시고, 굳이 지수는 지금 오르락 내리락 계속 왔다 갔다 하고, 게다가 이제 금리 인하를 했지만 지금 뭐 전쟁에 대한 이슈도 있고 이 빅컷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 지수는 계속 요동칠 거예요. 그래서 이 지수를 추종하는 종목들은 추천드리지 않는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개별 종목이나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힘이 있는 이런 거 위주로 여러분들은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9시 43분 기준이에요. 34,950원이고 지금 장 시작하고 3% 정도 상승해준 상태에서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데, 지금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조 6천억 원 정도 되는 이제 기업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가 최근에 이 단일항체가 미국이나 호주에 특허 결정을 했죠. 특허 결정을 하면서 뭐 이중항체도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결정을 하면서 또 주가가 좀 반등이 많이 나온 상태였고, 게다가 지금 유럽 종양학회에서 그때 빅파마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에이비엘바이오한테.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손을 잡은 모습을 보여줬고, 이 블록버스터급 이제 키트루다 병행에 대한 도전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건데, 이 4-1이 뭐냐면 이 단백질 기반으로 하는 항암제 키트루다와 병행할 수 있는 새로운 치료법을 지금 개발 중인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강력한 항암 효과가 있어요. 암을 좀 치료할 수 있는 항암 효과가 있지만 이 독성 문제로 좀 개발이 어려웠는데, 이 4-1을 이제 활성화하는 이 이중항체 플랫폼 크랩바디 T 이거를 개발하면서 이거에 대한 문제점을 좀 해결을 한 상태고, 그래서 이번 협력으로 이제 머크와 함께 키트루다와 이 ABL 103을 병용하는 임상시험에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항암에 대한 효과를 좀 극대화할 수 있고 이 문제점을 보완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그 효과가 잘, 치료가 잘 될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을 지금 개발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기사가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잘 상용화가 되고 임상도 잘 되고 그 다음에 뭐 안전적인 부분도 잘 효과만 좋다라고 하면 의학적에서는 굉장히 큰 성과를 낼 수 있어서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이 이중항체라는 게 난치성 질환이죠. 암이라든지 면역질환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치료에 대한 큰 잠재를 갖고 있는 건데 이게 제대로만 된다고 하면 거의 혁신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는 2030년까지 거의 10조 원급으로 이제 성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투자자들한테는 오히려 더 기회가 되는 거고 기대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이 바이오헬스 산업을 2030년까지 5대 수출 산업으로 키우면서 연간 4조 원 이상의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 계획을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지금 투자뿐만 아니라 또 세제 혜택까지 제공을 하면서 이 바이오헬스 분야에 대한 성장을 좀 촉진하고 투자자들은 그걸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 지난 영상에서도 이런 식으로 상승 나올 때 제가 여기서 가격대라든지 물량 이런 거 다 체크해드렸고, 그래서 실제로 이 정도에서 한 5% 정도 수익을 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눌릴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실제 눌렸죠. 그래서 이때는 제가 무포라고 말씀을 드려서 좀 구독자분들은 눌렸을 때 물리지 않았고, 물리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데서 기회를 또 잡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때도 한 3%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상승했을 때는 수익을 내고 하락했을 때는 이제 무포로 대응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눌림에 이런 식으로 이제 수익을 낸 거거든요. 이것들을 제가 영상에서 실시간을 못 해요. 그래서 텔레그램으로 제가 실시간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손해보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손해라는 게 이제 이건 무료고요. 조건이 없습니다. 제가 차트를 보고 상승 날 만한 종목, 지금 지지 구간에서 반등 나올 수 있는 종목 같은 거를 여기다가 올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그에 맞게끔 대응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월봉을 봐도 지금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안에서 지금 수렴이 나올 수도 있고 이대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하락은 쉽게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주봉 관점에서 봐도 지금 좀 수렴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여기 좀 강력하게 뚫어줘야 되는데 다시 한 번 더 지금 음봉을 내려오고 있고, 하지만 일봉상 보면은 지금 이 구간, 이 매물대 구간을 지금 돌파를 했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비비고 있는데, 보통 이 매물대가 강력하기 때문에 떨어지는 게 맞는데 요 위에서 이렇게 비비고 있다라는 거는 좀 물량을 다 소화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어떠한 움직임이 잘 나온다라고 하면 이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이런 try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가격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얘가 어떻게 움직일 때 매수를 해야 되는지를 제가 이 PDF 자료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위에 번호로 여러분 A라고 문자 주시면 이거 보내드릴 거고, 여기서 만약에 눌린다고 해도 어느 구간에서 내가 매집을 해야 되는지 이것도 다 PDF 자료에 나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이런 데서 물려 있다라고 하면 이제 물타기 자리, 이런 데서 매수했다라고 하면 불타기 자리. 그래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평단가를 낮춰서 빨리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이런 것들에 대한 대응 방법을 제가 이 PDF 자료로 만들어 놨으니까 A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분봉 차트를 봐도 지금 이 중요한 이러한 매물대에 지금 도달했죠. 얘가 눌린다고 해도 혹은 여기서 비빈다고 해도 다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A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 분들이나 기존 매수하신 분들이 이 대응 전략지 받아가시면 되는데, 매수 타점, 그 다음에 매도 타점, 그리고 물타기 자리, 불타기 자리 다 각각 말씀을 드릴 거고, 그래서 이 대응 전략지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떠한 움직임이 나와도 대응 가능하실 수 있게끔 해드린 거고, 텔레그램 링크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영상을 찍어서 대응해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셔야 실시간으로 대응해서 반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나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게끔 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것들 제가 좀 안내해 드릴 수 있고, 그 밖에도 브리핑이라든지 시황 같은 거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아래 번호로 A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A입니다. A. 그래서 텔레그램에서는 이런 식으로 상승 나올 것 같은 이런 종목들을 영상에서도 이렇게 반등 나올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나서 5% 정도 상승했고요. 그래서 실제로 반등이 나와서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영상을 찍습니다. 이렇게 상승 나올 거라고. 그래서 13% 정도 수익 냈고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에 있으신 분들 이렇게 수익 내니까 여러분들 A라고 문자 이 번호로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에이비엘바이오는 중요한 게 이제 넥스트 유한양행이라고 해서 FDA 승인 가능성에 대한 것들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1차 치료제 FDA 승인 관련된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 게다가 지금 ABL 0091, AB001 같은 경우가 이제 담도암 치료제죠. 담도암 치료제를 개발되고 있는 001이 목표자 연구, 그 연구자 주도 임상 승인이라고 하면서 지금 환자를 150명 정도 등록을 했고, 연구자 주도 임상에 대해서 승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 발표 예정이고, 25년도에 이제 승인 신청이 될 경우에는 26년도에는 FDA 가속 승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출이 굉장히 많이 오를 거고, 매출이 중요한 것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기대감으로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 유럽 종양학회를 갔다 오면서 이거 말고도 지금 7개 이상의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 001, 111, 503, 105, 뭐 202, 301, 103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다 결과치가 이제 하나씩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계속 요동을 칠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변동성이 있는 종목을 가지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호재거리들이 나오고 호재에 대한 기대감들을 가질 수 있는 종목들도 치료제들도 많이 있지만 실제로는 이러한 갑자기 사고 같은 이런 악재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도 지난 이제 501이라는 그 신약 후보 물질이 임상 실패를 했다라는 루머가 퍼지면서 주가가 급락했고, 이때 당시에 이제 한국투자파트너스도 대규모 지분을 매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투자자분들 많이 손해를 봤는데, 실제로 에이비엘바이오 측에서는 주력 플랫폼 기술에서 도출된 신약 후보 물질이 아니고 임상 1상에서 이미 그 3등급 이상의 부작용이 4.1%로 굉장히 안전성에 대한 거를 확인을 받은 상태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는데 문제를 누가 만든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찌라시였고 개미털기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에이비엘 103 같은 경우도 이 동종 암세포에 대한 재발 억제 효과를 또 확인을 했고, 게다가 또 이 안전성과 내약성도 평가를 했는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서 기존의 치료제 대비 우월한 항암 효과를 지닐 거라고 나타낼 거라는 이제 기대감과 이 개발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약바이오는 또 지금 금리 인하를, 물론 빅컷은 아니어도 금리 인하를 한다라는 이런 기대감 하나로만 해도 수혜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 1년에서 2년까지는 이 제약바이오, 특히나 에이비엘바이오는 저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고, 내년부터 25년도부터 해가지고 임상 관련된 결과치도 많이 나올 시기이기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는 좀 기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 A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신규 매수하실 분들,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물을 타야 되는지 불을 타야 되는지 다 여기다 올려놨으니까 아래 번호로 A라고 문자 주시고, 플러스 문자 주신 분들만 텔레그램 링크를 전달해 드릴 거니까, 텔레그램 링크는 비공개라서 이거 주신 분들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등 나올 만한 종목들 저희가 올려드릴 거니까 아래 번호로 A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거 두 개 말고도 하나 더 있는데요.